새로운 문화를 접할 수가 있는 거죠. 우리가 전혀 알 수 없었던.
Trick or treat이라는 거는 우리들이 하는 장난을 받아들이면 재밌는 시간.
한국에서도 문화가 조금씩 들어오고 있는데 더 많이 퍼졌으면 하는 바람으로.
할로윈 데이가 사탄의 날인 건 기억해야 됩니다. 바로 사탄의 반란입니다.
어, 그 정도로 모두가 일반화하고 즐기는 파트인데 굳이 우리가 나쁜 시각으로 볼 건 아닌 것 같아요.
모두가 연합하여 복음 전도로
한국 문화 속에 침투한 할로윈 데이를
강력한 기도로 깨뜨려 한국의 부흥이 오게 해야 합니다.
사탄 문화인 할로윈 데이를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으로,
찬양과 경배의 능력으로 깨뜨려야 합니다.
지금 한국에 할로윈 문화가 들어와가지고 전염병처럼 퍼져버려요.
문화라는 것을 빙자해가지고 사실은 문화가 아니에요. 어떤 점에서 종교예요.
오늘 할로윈 문화가 지금 한국에 상륙을 해가지고 우리가 더 이제 보편화되기 전에 기독교 정신을 가지고 잘못된 사탄적인 문화에 대항해서 과감하게 싸워야 될 의무가 우리에게 있는 줄 압니다.
하나님의 부흥이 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부흥이 옵니다. 그 부흥이 올 때에 나는 어디에 서 있는가를 중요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부흥이라고 하는 것은 나나 우리 개인 교회만 부흥시의 부흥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바라시는 부흥은 바로 예수님의 재림을 목적으로 해가지고 시대마다 부흥을 부어서 익어진 열매 맺는 게 목적인 것입니다. 예수의 사람, 예수의 나라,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는 하나님 백성들을 찾으시는 겁니다. 성령이시여 바람으로.
능력이 관통한다. 할렐루야.
치료하셨습니다. 저 고이 때, 지금 이 년 전에 그 뇌에 혈액순환이 안 돼서 모아, 모아 모아병이랍니다. 근데 오늘 머리가 굉장히 아프면서 목사님의 성령님의 능력이 임하신다 했을 때 지금 머리가 시원해지면서 치료받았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 할렐루야.
지금 찬양하시는 중에 또 목사님 멘트 하시는 중에 물 다 만져.
허리 뼈, 뼈 고쳤습니다. 허리 뼈, 관절염, 관절염, 관절염 다 고쳤습니다.
이분도 십칠 년 된 고질적인 무릎과 허리가 고침받았고요. 아까 목사님이 등을 보라고 보이라고 멘트하셨을 때 그 등을 보면서 고백했을 때 등이 시원해지고, 어, 진동과 더불어서 무거운 그런 멍에가 다 벗겨나갔대요.
아멘. 하나님께서 상처가 있고 아파서 그런데 이걸 안 보여. 그러니까 보일 때 하나님 이거를 보고 치유하십니다.
육 년 전에 만성중이염으로 고생했었는데 찬양 부를 때 뜨거웠고 말씀 들을 때 귀가 뜨겁더니 앞으로 목사님 나오라 그럴 때 예수님이 손을 얹어준 것 같은 똑같은 느낌이 들면서 하나님이 다 깨끗이 치유해 주셨어요.
아멘. 예수님 살아계십니다. 예수님은 능력이십니다. 능력으로 역사합니다. 확 역사합니다. 누굽니까? 자궁 고쳤다는데. 어, 어디 봐. 손 들어봐요. 어, 일어나봐. 어, 성령께서 이랬는데 자궁 고친 사람이 있다 안 나온다 딱 그러는 거예요. 나와요. 교정이 됐습니다. 주님, 그 자궁이 교정됐어요. 무거운 짐을 졌다고 말씀합니다. 사랑한다 딸아, 항상 내 곁에 있다고 말씀합니다. 한국의 부흥을 맞이합시다. 부흥은 개인 소유가 아니요 하나님의 눈물이며 하나님의 사랑이며 하나님의 능력이며 하나님 이 시대 메시지입니다.